자, 아, 여러분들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무슨 고민이냐? 아파트에 대한 고민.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세를 보면은 굉장히 압박감이 듭니다. 왜냐? 뭐 이렇게 비싸? 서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지역의 아파트들은 기본적으로 최소한 십억 원이 넘고, 또 이제 그 뭐 구축이나 좀 교통편이 좀 먼 것들도 엄청난 비싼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니즈는 음, 한강뷰 아파트, 그리고 주차도 편하고, 어, 집도 넓고 이런 것들을 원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쉬는 날이 아파트들을 좀 봤는데, 어, 괜찮은 아파트들을 좀 소개해드리고 제 생각들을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생각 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포인트는 저렴하고, 그리고, 어, 한강이 곧바로 눈앞에 보이고 서울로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아파트들을 몇 개를 좀 구경했거든요. 그래서 딱 서울 중심지는 아니고, 어, 서울 중심지 한강뷰 아파트들은 당연히 최소한 삼십억 이상입니다. 우리의 현실에 맞춰가지고 서울은 아니지만은 지하철로 출퇴근하기 편하고 대중교통으로 편하고, 어, 그런 것들로 알아봤거든요. 자, 리모델링 완료했고, 그리고 넓은 평수, 가격은 십억도 아닙니다. 육억, 칠억대. 그리고 제가 알아보니까는, 어, 갭 투자를 한다 치면은 전세 끼고 들어가면은 이억 원, 삼억 원이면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서울에 너무 집중되어 있는데, 음, 한강뷰 아파트들 충분히 서울 아니어도 있다. 저렴한 매물 있다. 자, 어, 첫 번째 제가 봤던 건요, 어, 방 네 개에다가 욕실 두 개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평수는, 어, 삼십구 평, 사십 평이죠. 그 내용 보니까는, 어, 도배장판들 교체했었고 이 년 전에, 그리고 총 평수가 정확히 삼십구 점 이팔 평인데, 어, 이 건물은 이십 층에 오 층짜리입니다. 오 층에 위치해 있고, 여러분들 이 사진 나오고 있는데 베란다 바로 앞에 한강 보이고, 어, 도로 보이고, 그리고, 음, 수도권의 육억대, 그리고 사십 평, 교통도 좋고 가성비 좋은 아파트입니다. 물론 안 좋은 점은, 음, 이천이 년식이기 때문에 이십 년 넘어갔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여러분들이 팍팍하게 서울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이 정도 조건이면 사실 위치는 둘째, 둘째치고, 어, 전용 사십 평이면은 서울에 있었으면 최소한 뭐 십억 이상 이렇게 듣겠죠. 그리고 두 번째 아파트를 봤는데, 두 번째 아파트는, 어, 전용 면적 이십오 평이고 방 세 개, 그리고 이제 욕실 두 개. 아, 뷰 너무 좋습니다. 롯데타워도 보이고, 어, 총 이십오 개 층에 이십이 층에 해당되고, 마찬가지로 구축이죠. 이천삼 년도에, 어, 건축됐고, 한강 전면이고 로얄층. 마찬가지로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어, 전세 끼고 했기 때문에, 어, 실제 투자는 뭐 이억 내외, 뭐 물론 이제 뭐 그것도 없는 분들은 그냥 <laughs> 구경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덕소역 도보 칠 분, 그리고 한강공원은 바로 문만 열면은 앞입니다. 중요한 거는 정남향의 한강 영구뷰입니다. 영구뷰. 사실 여러분들 뭐 ocean view, river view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서 그 앞쪽에다가 그 높은 건물들이 세워지면은 <laughs> 이거 낭패입니다. 근데 여기는 제가 네이버 지도를 보니까는 아파트 앞에 뭐가 세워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살기 편한 곳이다. 그리고 저렴하다. 판매가는 지금 보니까는 칠억 구천, 그냥 팔억이라 생각하시고, 어, 팔억이라 생각하시고 이, 삼억으로도 전세 끼고 구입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매물이 칠억 칠천짜리이고 실평수 이십사 평, 그리고 마찬가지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아마 지금 보니까는 동일인인가? 아, 동일인 아니구나. 동일인 아니고 이 아파트가 지금 매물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평에다가 방 세 개, 욕실 두 개, 이십이 층에 위치해 있고 이천삼 년도. 그리고 이건 급매네요, 급매. 대출 사억 칠천까지 가능하고 실투자금 이억 삼천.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은 칠천만 원 들여서 인테리어 비용을 들였다고 합니다. 이건 굉장히 빨리 빠질 것 같네요. 여러분들 참고로 지금 이제 그 중개 매물 소개하는 게 아니라 이런 곳에서 살고 싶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느냐. 근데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이겁니다. 최근 삼 년 내 최고가가 구억 삼천까지 찍었대요. 그리고 거실이랑 주방이랑 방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내용 보니까는 모든 곳에서 한강, 산, 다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리모델링한 뭐 내용들, 식기세척기, 뭐 시스템 주방창 이런 것들이 이제 되어 있고, 현재까지 지금 세 개 알아봤는데 이 매물이 가장 마음에 들긴 합니다. 급매이기도 하고. 그리고 나, 그 다음 네 번째 매물. 네 번째 매물은 좀 저렴한 편입니다. 매매로 육억 이천. 전용 면적이 삼십이 평이고요. 그리고, 어, 이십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축이기 때문에 약 삼십 년 된 구십칠 년도부터 이제 사용이 됐네요. 그래서 이십팔 년 차 된 아파트입니다. 이건 사진 보면 기가 막힌 게 베란다에는 저기 이제 그 산뷰, 산뷰가 보이고, 그리고 여기가 더 좋은 거는 인테리어 비용만 오천만 원 이상 들어가지고, 특히 여러분들 화장실 예민하시잖아요. 그래서 올 철거 후 새로 싹 리모델링 해가지고 보일러도 싹 다 갈고 화장실도 올 교체하고, 강변 현대 아파트 삼십이 평 중에서 가장 로얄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도보로 일 분에 한강길 연결돼 있고, 도보 십 분 덕소역 있고, 도보 오 분 롯데마트, 뭐 도서관 이렇게 있습니다. 보호소도 있고 살기 좋죠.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우리가, 어, 꿈꿔 볼 만한, 어, 가격대에 최상은 아니더라도 상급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 보기 전에 봤던 집들이 네 가지였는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다 원하는, 어, 욕실 두 개고 방은 최소한 세 개 이상이고, 가격대도 육억에서, 어, 팔억 미만입니다. 그리고 최소한 <laughs> 한강 뷰는 기본이고 한강 플러스 산 이렇게 깔려 있고요. 자, 이런 집들을 보다 보니까는, 어, 그런 생각 드는 거예요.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서울에서 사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들 했었는데, 정말 서울이어야 될까? 조금만 더 절충을 하면은 삶의 질도 올라가고 주거 환경도 충분히 좋은 곳들도 되게 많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의 집값에 비하면은 반값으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현실적으로 이억 원 내면은 전세 끼고 들어갈 수도 있다. 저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리-, 리모델링도 됐고, 그리고 산과 강이 다 보이는 <laughs> 아까 그 사-, 세 번째 매물, 이 픽입니다. 이 정도면은 신혼집 생활할 수 있고, 뭐 물론 출퇴근할 때 뭐 부동산 투자 관점에서 들어가고 이제 실거주 관점에서 들어가면은 굉장히 이제 복잡해지겠죠. 왜냐? 뭐 출퇴근할 때 막힌다, 뭐 대중교통 굉장히 빡빡하다. 근데 그거는 서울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서울 안에서도 마찬가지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이제 그 구리, 남양주뿐만 아니라 동탄, 뭐 판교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잠깐 제가 어 진짜 이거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어, 사볼만 하겠는데, 이건 투자용으로도 되고 거주용으로, 저는 솔직히 거주용으로 추천드립니다. 힐링 중요하잖아요. 그죠? 자, 오늘 이렇게 이제 그 여러분들과 아파트, 부동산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 계속 서울에만 머무르실 건가, 아니면은 좀 더 저렴하고 살기 쾌적한 곳에서 살면서 직장생활, 사업, 뭐 재테크 이런 것들. 자, 그러려면 일단 어, 이억, 삼억도 없는 분들, 사실 저는 이제 좀 자가로도 매입할 수 있긴 하거든요. 할 수 있는데, 아, 난 일억, 이억도 없는데 그러신 분들은 저희 유튜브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계속 돈 버는 방법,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어, 그게 메인 컨텐츠니까는 같이 부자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